안녕하세요, 장호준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오늘 강의의 제목은 요 위에 있죠. 빈티지 장비란. 예, 빈티지 장비. 어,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은 과연 빈티지 장비라는 것이 요즘 이 디지털 시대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냐, 뭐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이 킥 소리에다가, 킥 채널에다가 이제 대표적인 그 빈티지 장비 가운데 하나인 Neve 콘솔의 채널 스트립을 지금 이 브레인웍스라는 회사 제품으로 올려놨어요. 이렇게 해서 그 Neve 팔십팔이나 뭐 브이엑스 시리즈 그 정도, 어, 브이엑스에스라는 콘솔이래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실제 이제 이 브레인웍스라는 그 플러그인 회사에서 자기네들이 보유하고 있는 콘솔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뭐, 음, 그 이제 매뉴얼 보시면 설명이 나오고, 그래서 이제 자기네들이 요 그 믹서에 해당하는 것들을 정확히 분석을 해서 이제 그 안에 뭐 저항이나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해서 이제 요거 채널들까지, 그러니까 지금 일 번 채널, 그 믹서의 일 번 채널에 있는 것들을 똑같이 뭐 거의 완벽하게 자기네들이 이제 이렇게 디지털로 만들어 놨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뭐 오늘은 일단 이 플러그인 소개가 아닌 거고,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빈티지 장비라는 것을 어떻게 이해를 하실 것인가, 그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이제 뭐 이 영상은 아주 프로들을 위한 영상은 아닙니다. 네, 뭐 프로급들은 이제 저마다 자기들만의 그 고유한 생각들이 있고 주장들이 있으시니까 그분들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 거고, 이제 초보일 경우나 아니면 뭐 노래를 하시는 분들, 아니면 기타리스트인데, 아니면 이제 편곡을 하시는데 어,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계속 아, 아날로그 장비들, 빈티지 장비들이 하나씩은 있어야 된다, 아니면 플러그인들도 똑같은 거고. 근데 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쓰냐의 문제인데, 일단 그 부분을 빼놓고 과연 우리가 이제 이 디지털 시대를 살면서 이 빈티지 장비를 어떻게 우리가 사용하고 어떤 목적으로 쓰실 건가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자, 일단 제가 이 플러그인을 두 개를 해놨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Cubase에 기본적으로 있는 게이트고, 요거는 이제 말씀드린 빈티지 그 Neve 어, 콘솔에 있는 채널 스트립이에요. 그래서 똑같은 걸 제가 잠깐 해서 요 게이트를, 요, 이 게이트를 원하는 킥만 뽑아내려고 지금 이 셋업을 해놨습니다. 자, 실제 이 플러그인으로만 비교해 보는 것도 그렇지만은 실제 이제 아날로그 장비랑 디지털 우리 이 플러그인이나 디지털 장비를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어, 디지털 시대에서는 이걸 이렇게 설명을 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날로그 장비에서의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그, 어, 손맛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볼륨을 딱딱딱딱 만지면 이게 탁탁탁탁 어떻게 어떤 효과가 나오는 거, 이게 그 부분이 과연 무엇일까?
그러니까 그 부분을 실제 우리가 정확하게 얘기해 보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제가 지금 요 만약에 threshold라고 있는 것을 이제 하나씩 올려봐요. 이렇게 내리거나 올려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마우스의 요 휠을 사용해서, 예, 휠을 사용하니까 즉 우리가 실제 기기에 그 한 클립씩 이렇게 돌아가는 거랑 똑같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뭐 클립으로 딱딱딱 이렇게 그 마디가 있거나 아니면 이 gain처럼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거나 어쨌든 간에, 그러니까 아날로그 장비가 주는 그 맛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, 내가 하나하나 옮길 때마다 정확하게 처리가 된다. 예를 들면 제가 게이트 걸었어요. 이게 요 느낌이라는 것들이 뒤에 이제 들리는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요 한 클릭, 한 클릭 이렇게 딱 돌아가는 것이 여기 마이너스 육 점 사였다가 하나를 내리면은 마이너스 팔 점 일이에요. 그러니까 거의 지금 마이너스 육 점 사에서 팔, 팔 점 일이니까 일 점 오 디비가 이 한 클릭으로 넘어가요. 이렇게 일 점 오 그 정도가 이렇게. 그러니까 그것이 아날로그 장비가 주는 어떤 느낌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제 얘기는. 왜냐면은 그것은 우리가 디지털에서 디지털에서 컨트롤하는 요 영 점 일 디비의 그런 미세한 조정보다는 훨씬 그 간격이 크니까, 간격이 크다는 말이 실제 우리가 작업을 하는 데에는 이게 조금 더 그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얘기로도 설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부분이 실제 사람들이 말하는 아, 이 아날로그 장비가 역시 이렇게 탁탁탁 그냥 그 느낌적인 면에서 훨씬 잘 먹는다라고 어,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. 그게 그 반대로 말하면은 우리가 디지털에서 이 영 점 일 디비와 영 점 일 밀리세컨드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이 실제 조절을, 그러니까 조작을 하는 엔지니어에게는 이게 엄청난 도구인데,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미세적인 것들을 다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엄청나게 열, 열, 열심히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은데, 아직 그 능력이 안 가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제 그렇게 이해를 안 하고 그냥 아날로그 장비라는 어떤 그, 음, 뭐 로망이든지 아날로그 장비니까 그 느낌이라는 것이 훨씬 더 좋아서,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게 뭐 나쁜 의미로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날로그 플러그인이 가지는 그 캐릭터, 그 부분들이 좋아서 쓰시는 분들은 어떤 조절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의 이런 이 조절에 대한 그 하나하나의 그 스텝에 의한 차이들이 조금 더 쉬운 컨트롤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.
네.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 아날로그 장비 쓰는 사람들이 뭐 실력이 없다, 나쁘다가 그런 것이 아니고 어떤 그런 이해가 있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제 가장 지론적인 것은 디지털이건 아날로그건 엔지니어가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사운드가 바뀌니까 일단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집중적으로 뭐 저랑 같이 지금 계속 공부를 하는 거고, 그러니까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빈티지 장비라는 요 주제라는 것이 빈티지 장비를 어떻게 이해를 할 것인가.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그 우리가 이제 어떤 면에서는 지금은 이 디지털이 있기 때문에 훨씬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다라는 전제가 있는 상황에서 아날로그 장비를 대하는 그 태도라는 것이, 그러면 우리가 그 미세한 조정이 아닌 어떤 다른 그 맛이라는 거, 사람들이 말하는 왜곡이라는 거, 특히 이제 여기 화면에 나오는 요 티에이치디라는 거, 예, Total Harmonic Distortion. 그래서 이게 사실상은 이게 뭐 저게 많은 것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닌데, 이 플러그인이나 아날로그 장비에서 그 저게, 음, 저 양이 많다라는 거, 저 양을 조절한다라는 것이 실제 나오는 음색의 그 좋은 의미에서의 왜곡, 우리가 좋은 의미라고 이미 이해를 하고 있는 왜곡의 그 플러스 요인으로 돼버렸어요. 이게. 그러니까 원래 기기가 마-, 만들어지는 노이즈인데 그 안, 입력이 안 된 건데 출력에서는 나오는 그런 부분인데, 그게 고역대의 어떤 그 뭐 선명도를 높이거나 아니면 고역대의 어떤 그 분위기들을 고음을 좀 더하는 바람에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느낌이라는 것이 더해져서 그런 사운드로 들리게 되고, 그것이 어떤 하나의 유행으로 가게 되고 어떤 뭐 양념 스프처럼 우리가 라면 스프처럼 넣는 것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제가 아날로그, 요 아날로그 방식에 의한 게이트를 걸어 놓은 거랑 반대로 디지털 방식에 의한 걸로 걸어 놓은 거랑 어느 것이 더 뛰어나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. 어느 것이 뛰어나, 그건 뭐 취향이니까 그건 어떤 방법적인 거고, 나는 내 믹스를 하는데 이런 사운드가 더 좋겠다, 이 뭐 이렇게 거기 그거 플러스 이제 게이트라는 거, 우리가 컴프레서, 이큐 뭐 다 있지만 그걸 어떤 목적으로 쓰시냐에 따라서 또 다른 칼라들이 나오니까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십 분 동안 이렇게 말씀드리는 얘기는 어, 우리가 가급적이면 맹목적으로 어떤 장비나 플러그인을 쓰시지는 말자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해놓고 그냥 이, 예, 프리셋들 불러와서 뭔가 되는 것 같이 그렇게 사용하지는 말고, 이제는 저랑 같이 공부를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좀 제대로 저랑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드니까 열심히 공부를 하자라는 얘기예요. 좋죠? 그래서 뭐 빈티지 기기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실제 믹스를 하면서 빈티지 이 플러그인들을 막 채널마다 다 걸어놓고 믹스를 끝내보세요. 반드시 후회합니다. 예, 그 티에이치디라는 것이 모이, 모이니까 이게 정말 예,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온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렇게 그런 부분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제 예, 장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장호준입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시고 네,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열심히 또 같이 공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